방송인 지석진이 초대받지 않았음에도 이경규 딸 이예림의 결혼식에 참석한 것으로 나타났다. 박명수는 20일 KBS 쿨FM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 배우 이예림의 결혼식에 대한 뒷이야기를 풀어놓았는데 지석진과 관련된 내용이다. 이날 박명수는 얼마 전 지석진 형에게 전화를 해 이경규 선배님 딸 결혼식에 가자고 했더니 지석진 형이 이경규 선배님을 사적으로 한번도 본 적 없다며 망설이더라라고 말문을 열었다. 이어 박명수는 그런데 결혼식장에 갔더니 지석진 형이 와있더라며 이후에 이경규 선배님이 하객들 앞에서 한 분에게 유독 감사하다. 초대 안 했는데 지석진 씨가 오셨다고 해서 다들 빵 터졌다라고 전했다. 박명수는 두 사람 모두 방송 생활을 오래 했음에도 사적 교류가 별로 없었으나 이번 경조사를 통해 지석진이 후배로서 인정받은 것이라고 너스레를 떨었다. 웹드라마 사랑합니다 고객님을 시작으로 JTBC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, MBC 신입사관 구해령, KBS 멀리서 보면 푸른 봄 등의 드라마에 출연한 이예림은 경남FC 소속의 축구선수 김영찬과 지난 11일 결혼식을 올렸으며 이덕화, 강호동, KCM 등 연예인들이 대거 참석했다. 곽상아 콜론 쌍거 곽의 터프포스트 K야.